튀르키예로 보내질 구호품이 모인 수원시 자원봉사센터입니다. 두툼한 옷가지와 담요 같은 방한용품부터 기저귀 등 생활용품까지 가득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새 제품이나 상태가 좋은 것들로만 추려 상자에 담습니다. 낡거나 현지 상황에 맞지 않는 물건까지 전달되면 오히려 폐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살피는 겁니다.
더러운 옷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곳에는 지금 세탁소도 없고 하기 때문에 분리 작업을 꼭 해서 보내야지만 그분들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류에 참여한 봉사자만 70여 명. 밤낮을 꼬박 작업해 무려 20톤 분량을 보냈습니다. 안타까운 튀르키예 소식에 이어지는 온정의 손길. 마치 내 가족 일인 것처럼 눈물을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는 것들은 사실 작고 미미한 거잖아요. 이렇게 작고 미미한 것들이 그 사람들한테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이렇게 전해졌으면.
앞서 수원특례시는 튀르키예 대사관에 구호금 10만 달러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튀르키예는 6.25 전쟁 중이었던 1950년대부터 수원의 앙카라 고아원을 만들어 640여 명의 전쟁 고아를 돌보는 등 수원시와 지금까지 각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가 하루빨리 아픔을 치유하고 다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수원특례시는 재해복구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할 것이고요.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와 시민이 힘을 합쳐 모은 구호금은 모두 2억 1천만 원을 넘어섰고 성금 모금 활동도 추가로 진행 중입니다. 형제 나라의 아픔을 위로하려는 마음이 점차 확산하고 있습니다. 수원 ITV 뉴스 한선지입니다.